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행복한 사람은 모든 것을 다 가진 사람이 아니고 가진 것에 만족하는 사람이라 합니다. 오늘도 활짝 웃는 해피한 하루 되시길 바라면서 톡톡 튀는 신선재와 함께하는 룰루랄라 신선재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도 역시 어, 모실 게스트분은요, 어, 아주 보기 드문 가수입니다. 어, 아주 캐릭터가 굉장히 어, 흥미진진한 모습인데요. 어, 성남에서 오신 김일민 가수님과 뜻깊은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우, 멋지신데요.
안녕하십니까, 김일민입니다.
네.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 나오셨으니까 저희 시청자분들께 간략한 인사 부탁드립니다.
아, 무더운 여름 날씨도 이제 다 여름 날씨인데 참 고생들 많습니다. 그렇지만은 우리가 이 무더위를 또 추운 겨울 생각하면서 견디면은 너끈 이겨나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가정의 평안이 기원드립니다.
어우, 네. 아니, 우리 김일민 가수님, 어, 아주 의상이 이렇게 독특한데요. 네, 혹시 뭐 이렇게 특별한 의상의 의미는 있으신지요?
예, 지금 우리나라 분단된 지 칠십 년이 넘어가지요.
아,
그 과정에서 워낙 그냥 서로 뒤치락뒤치락 남들은 뭉쳐서 그냥 다들 전진하는데 우리만 서로 발목 잡는 거 아닙니까? 우리 민족이 얼마나 위대하고 대단한 민족인데 서로 발목 잡기 바쁘다 보니까 아직까지 이렇게 좀 팍 나가지 못하는데 이제 올해 내해 그냥 빠른 해에 남북이 통일되고 형이야 오야 하면서 진짜 서로 손잡고 같이 화합할 수 있는 그런 날 바라는 의미에서 옛날 그 왕들이 입었던 한민족의 하나의 왕으로서 우리가 좀 하나의 뜻을 가지고 같이 나갔으면 싶어서 제가 왕의 의상을 컨, 컨셉하게 됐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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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주 그냥 어, 애국심이 애절하시고 아주 네, 보기 진짜 드문 우리 가수님.
음.
아우, 이렇게 오늘 또 어, 의상을 하고 오셔서 제가 깊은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우리 그럼 어, 노래 첫 곡이 예,
예, 강진의 붓이죠. 그것도 통일에 관한 노래인데요.
네, 아, 네네, 네.
그 우리 마음을 읽어주는 것 같아서 우리 마음을 담아가지고 통일의 희망을 가지고 한번 이 노래를 불러보겠습니다.
어, 그래요. 깊은 생각을 하신 만큼 또 의상도 독특하니 우리 그럼 붓 노래 듣고 네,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예, 감사합니다.
네.
힘겨운 세월을 버티고 보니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 그 세월을 어찌다 말할까. 이리 오기 칠십 년 세월 그까짓 게 무슨 대수 함께 산 것 고쳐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우린 함께 살아야 한다. 백두산 천지를 먹물 삼아 한 줄 한 줄 적어 나가세. 여보게 친구야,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돌로서 금정을 덮으니 어찌 바로 알겠는가. 금성부자 한스러움은 나라를 지키지 못하고 파충돼 있고 이에 새 정도령이 자리를 내손을 모아 분당되는 사만을 멸하고 비를 능히 이루리라. 진사년의 의미를 알며 오미당당하리니. 힘겨운 세월을 버티고 보니 오늘 같은 날도 있구나. 그 세월을 어찌다 말할까. 이리 오기 고생 많네. 칠십 년 세월 그까짓 우승했어. 함께 산 건 잊혀버렸네. 잊어버리자, 다 용서하자. 우린 함께 살아야 해. 한라산 구름을 화포 삼아 한 점 한 점 찍어 나가세. 여보게 친구여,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붓을 하나 줄 수 있겠나.
아우, 아주 독특한 의상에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주 잘 보셨으리라 제가 생각합니다. 아우, 수고 많으셨어요.
감사합니다.
어, 네. 아니, 근데 이렇게 다 의상 컨셉은 이렇게 맞추셔가지고 어디서 이렇게 또 구입을 이렇게 잘 하셨어요?
예, 항상 우리 동, 분단은 우리 민족한테 영원 아픔이죠. 근데 우리 이씨 왕조도 그렇지만은 왕들이 이렇게 왕복을 입고 하나를 통치한 기구로 만들어서 전 삼천리 다, 다, 나라를 다스렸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듯이 우리가 삼천만 한민족인데 진짜 그 하나의 왕을 세워가지고 우리 아닌 하나로서 이렇게 옛날처럼 오손도손 형제 가족처럼 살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에서 좀 물을 수 떴습니다. <laughs>
아우, 제가 너무 잘 봤어요. 네, 우리 김일민 가수님 때문에 꼭 남북 통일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예, 꼭 되길 기원하겠습니다. <laughs>
<laughs> 아, 네, 그 의상 이렇게 입으시니까 또 덥죠.
네, 엄청 덥네요.
네, 분장도 아주 멋있게 하셨고.
<laughs> 나름 뭐 이게 한 왕을 대표하는 게 아니고요.
네, 네, 네,
전선 전체를 통틀어서 하려니까 아무래도 좀 연세 드신 그 백발을 제가 빌렸고요.
네,
누구 하나를 특정해서 하기보다는 그래서 왕복도 입지 않고 이렇게 모자를 쓰지 않고 이렇게 삿갓으로 그냥 독립거사로서 우리 민족 전체 아우를 수 있는 그런 컨셉을 좀 만들어봤습니다.
네, 네. 아, 네. 아주 어, 너무 진짜 좋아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그리고 네, 지금 노래를 이렇게 어, 하시는데 어, 혹시 지금 노래 지금 어느 정도 되신 거예요? 하시게 된 동기는?
제가 노래는 좀 한 이, 삼 년 됐는데요.
아, 네네.
음, 아무래도 좀 이렇게 확정적인 매니지먼트가 안 돼 있고 그냥 뭐 들쑥날쑥 하다 보니까 아직 뭐 실력이 썩 늘지 못했지만은 전 노래를 통해서 민족의 아픔을 나누는 그런 걸 하기 때문에 제가 전 정식 가수도 아니고요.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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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안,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컨셉을 찾고자 이렇게 가끔 이렇게 출연을 하게 됩니다. 저는 가수는 아니고요.
아, 네, 맞아요.
<laughs>
요즘은 누구나 노래를 좋아하다 보니까 다 가수예요.
음.
네, 그렇다고 꼭 타이틀곡이 있어서 네, 이렇게 방송에 출연하시는 게 아니라 네, 노래를 사랑하시니까 어, 방송 보시고 네, 누구나 부담 없이 네, 나오시면 네, 아주 본인이 어, 노출되고 하니까 아주 좋습니다. 많이들 나오세요.
예. <laughs> 언제든 문 열려 있으니까요.
네.
언제든 연락 오세요.
네, 그래서 룰루랄라입니다.
예, 예.
네, 어, 그럼 또 두 번째 곡도 또 의미가 있는 또 노래겠네요.
그렇죠. 우리 한반도가 지형학적으로 이 참 어려운 곳에 물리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요즘에 그 노래 컨셉 찾다 보니까 강진의 삼각관계라는 노래가 있는데 한중일 삼각관계가 참 이리도 붙고 저리도 붙고 이런 와중에 있지 않습니까?
네네. 네. 네. 네.
우리가. 그래서 그걸 노랫말로 좀 표현이 돼가지고 조금에 같이 좀 나눴으면 싶어서 삼각관계를 준비했습니다.
와, 아니 이런 어, 그러니까 삼각관계의 노래를 또 이렇게 또 네, 푸시니까 또 의미가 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음. <laughs> 예, 삼각관계는 어쨌든 좋지 않죠.
아, 아, 네.
단둘이면 좋은데 삼각관계는 하나 힘든 것 같아요. <laughs> 연애를 해봐도.
아, 독특한 김일민은 맞네요.
<laughs> 예, 예.
네.
<laughs>
우리 그럼 또 듣는 길에 또, 어, 삼각관계 또 멋지게 불러주세요.
음. 예. 알겠습니다.
네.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이 삼각형을 만들어내고 기로에 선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이 좋다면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내 사랑 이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누군가 한 사람이 울어야 하는 사랑이 삼각형을 만들어 놓고 기도했던 세 사람, 세 사람. 사랑을 고집하면 친구가 울고 우정을 따르자니 내가 내 사랑 이우네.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하필이면 왜 내가 너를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사랑했나 우는 세 사람.
와, 네, 어우, 너무 잘 들었습니다. 또 임금님 복장을 입으시고 또 이렇게 같이 또, 어, 율동을 하니까 아, 그것도 또 뭐 잘 어울리시네요. <laughs> 네, 어, 너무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네, 아니 그 갓, 갓이죠?
네, 예.
아, 네, 그 갓도 또 잘 어울리고 이것도 다 같이 또 구입하신 거죠?
음. 그렇죠. 이제 어쨌든지 아까도 말했지만은 어느 임금, 조선왕조 한 임금을 택한 게 아니고요.
응. 네, 네.
전체를 아울러야 되니까 좀 일단은 좀 그렇게 좀 그런 고전적인 색깔 쓰고 도전했던 거고요.
네. 네.
이번에는 좀 진짜 왕관을 쓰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지대로 왕관을 하고 한번 해야죠.
<laughs> 네, 왕관 쓰시기 전에 네, 우리 또 김일민 가수님, 네, 바쁘신 시간에 또 아주, 아주 여러 이렇게 컨셉을 또 해갖고 또 노래 역시 또 많이 보여주시는데요.
음, 음.
어, 혹시 이제 가수님이 네, 어, 뭐 개인적인 이야기 같은 거 에피소드, 네, 혹시 있으면 말씀하시면 좋아요.
글쎄, 음, 이제 좀 제가 아무래도 이렇게 뭐 생활과 현실과 또 꿈과 이상에서 이상에서 왔다 갔다 해야 되는데 뭐 집에서도 반대가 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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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뭐 일상 생활이 안 되니까.
<laughs>
그렇지만은 항상 우리는 뭐 꿈을 먹으면 점 늦지 않는 그런 불로초 같은 거 아닙니까?
네.
좀 힘들지만은 꿈을 항상 마음 한켠에 간직한다면은 뭐, 뭐 큰 지장 없다면 한번 꿈 하나 가지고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렇죠. 네. 네. 아, 맞아요.
쉽진 않지만은.
예. 아니, 꿈은, 꿈은 누구나 다 있죠.
<laughs> 예. 음. 그렇죠. 여건이 좀 안 되다 보니까 많이 포기를 하는데 좀 안타깝죠.
네.
그런 게.
어.
우리는 우리가 늙는 게 아니고 내 정신이 늙는 거죠.
음.
<laughs> 그런 점에서 좀 더 좀 꿈 하나 정도 갖는 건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그럼요.
음.
꿈이 있기에 또 지금 현실도 있는 거고.
예. 음. 그렇죠, 그렇죠.
네. 아니, 집에서 반대하지 마, 말아주세요. 아주 우리 김일민 가수님이 네, 아주 재밌게 네, 잘 하시는데요.
음.
협조가 사실은 집에서 협조가 있으셔야지 네, 마음 편안하게 할 수 있는데 맞죠?
아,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렇죠. 이제 그러다 보면은 우리 쪽 가끔 고전을 읽는데요.
예. 예. 음, 음, 음.
그 고, 지고지순한 사랑, 또 올곧은 사랑, 또 여러 사랑이 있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아 이제 그런 사대주의 사상에 살다 보니까 아직도 남자라는 그런 면을 강하게 추구하다 보니까는 좀 가정적인 좀 패턴이 생기는데, 이제는 또 퓨전이라고 그러죠.
네. 네네. 네.
이제 섞었으니까 서로 나름의 좀 서양도 받아들이고 좀 우리 마음을 한편 내려놓고 좀 더 아울러 갈 수 있으면은 뭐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네.
부인 말도 들어보고.
네.
<laughs>
맞아요. 또 이 방송을 또 이제, 어, 집에서 또 보시면은 아, 이제 그냥 열심히 하시라고 네, 아주 응원을 팍팍 할 것 같아요.
음. 음. 예, 기대해 보겠습니다. <laughs>
네. 또 이렇게, 어, 방송을 나오시니까 네, 또 어떤 생각이 드시는지.
글쎄 뭐 번번이 방송에 서지만은 어쨌든지 여러분 앞에 또 제가 모습을 보여야 되고 그래서 전 나름대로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이 어떻게 보셨는지는 모르겠고요.
네.
이건 나름대로 최선을 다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든 문제에 대해서 좀 제가 불찰이 있더라도 예쁘게 봐주세요.
네.
<laughs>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우리 김일민 가수님 아주 네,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요즘 누가 이렇게 의상을 이렇게 입고 나오시, 나오시겠습니까? 아주 특별하고 독특한 분이라, 예? 네, 이렇게 나오셨고 또 생각조차 네, 이 통일을 기원하는 또 한 사람이기 때문에 아주 이렇게 힘든 거를 네, 아주 다 하고 나오신 우리 김일민 가수님께 응원의 박수 힘차게 보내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어, 또 이렇게 한번 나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죠.
그죠?
거리도 있거니와 또 생활이 있으니까 그래서 좀 그런데 뭐 나름의 뭐 그 정도는 감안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네네.
뭐 매사에 좀 쉬운 건 없으니까 또 그만큼의 뭐 마음의 홈 힐링도 되고 이런 여러 가지 있으니까 조금 좀 어렵지만은 한 번쯤은 자기를 위해서 시간을 써보는 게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이런 면에서는 제 자신만을 위한 시간이잖아요.
네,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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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laughs>
아, 그리고 그 이 하얀 흰 머리와 하얀 수염.
음, 음,
네.
음.
이거는 또 누가 생각한 거야? 혼자?
글쎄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제가 조선왕조 통틀어서 그래도 아래도 조선을 통틀어서 우리 민족 아우를 수 있는 거잖아요.
네. 네.
그럼 뭔가 좀 어느 그 나름대로 큰 도사적인 그런 그런 좀 컨셉이 필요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일부러 가발도 맞춰드렸고요.
네.
전체적으로 좀 전체적인 케미 이렇게 맞췄습니다.
네.
이렇게 도사 분위기로.
아우.
<laughs>
아, 네. 그냥 의상을 이렇게 입고 계시는 것도 엄청 힘드실 텐데, 네, 아무튼 감사드립니다. 네, 나오셨으니까 어, 끝으로 우리 어, 소중한 지인, 가족이나 팬
예.
말씀. 네.
제가 이제 가수 한다고 벌써 사, 오 년째 지금 돌아다니는데 아직은 뭐 특별한 명함도 없고 올려진 도 없지만은 이런 계기를 통해서 좀 여러분들이 좀 저한테 한번 힘을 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해서 그 무대를 빛낼 수 있도록 해주고요, 하고요.
네.
또 그래서 이렇게 할 거니까 한번 기회 되는 대로 한번 불러주세요. 김일민이 부탁합니다. <laughs>
네, 우리 시청자 여러분 아주 흥겹게 잘 보셨죠? 네, 마지막 또 곡이 또 임금님 모자를 쓰시고 울고 넘는 박달재네요.
음, 예. 그렇죠. 예, 그걸 보면 사연을 보면은 박달재가 그렇게 옛날 선비와 그, 그, 어, 처, 치고 산골의 처자가 이렇게 사랑을 나누는 지고지순한 사랑 얘기인데요.
네. 음, 음, 음. 아, 네네네.
뭐 그래서 금봉이도 나오지만은 그 사, 임금을 너무 이제 선비를 기다리다가 못해서 상사병 죽었고 그 딸을 통해서 이렇게 저기 되는 건데 그걸 좀 임금으로 캐치해가지고 좀 더 업그레이드 시켰습니다.
네. 아, 아, 네. 네.
<laughs> 네.
마지막으로 네, 부탁드립니다. 네, 우리 김일민 가수님의 울고 넘는 박달재 들으면서 오늘도 소중한 시간 되시길 바라면서 룰루랄라 신선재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천두산 박달재를 울고 넘는 우리니마 무랑나 저고리가 구준비 찾는구려. 왕건이 집을 지나 고갯마다 굽이마다 울었소 소리쳤소 이 가슴이 터지도록. 부엉이 울산골 나를 두고 가는 이마 돌아올 기약이나 상황님께 빌고 갔소. 도토리 묵을 싸서 허리춤에 달아주며 한사코 우는구나. 박달재의 금봉이야.